네, 안녕하세요. 젊은자유입니다. 오늘은 제 학창시절 때 가졌던 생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이제는 부동산, 재테크라고 하면은 어른들의 영역이 아니라 나이가 어린 사람들, 심지어 학생들조차 관심을 가지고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조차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아직까지 왜 관심이 없고 왜 시도조차 안 하세요? 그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야기의 신빙성을 위해서 저의 학창시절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와 저의 근본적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하나 에피소드를 말씀드리면은 학생 때 대부분 친구들과 함께 생일을 보내잖아요. 그때 초대했던 친구들 중에서 저한테 이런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집이 좁아? 왜 이렇게 낡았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놀림을 당했는데요. 그런 비슷한 경험을 몇 번 겪다 보니까 집에 대한 생각이 부끄러운 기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우리 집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잘 사는 집이 아니라 못 사는 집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되려 부모님한테 화까지 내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우리도 더 좋은 집으로 이사 가자고, 왜 더 넓은 곳으로 쾌적한 곳으로 왜 안 가냐고 이야기하면서 따졌던 기억이 생각이 나네요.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점차점차 저는 집에 대한 욕망이 커졌습니다. 얼마를 모아야지 집을 살 수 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렇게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 알아가기 시작했고요. 검색창에 뭐 무슨 동 신축빌라라고 치면은 사이트 되게 많이 뜨잖아요. 그때 당시 예시를 보면은 뭐 신축빌라가 일억 칠천만 원인데 실입주금 사천만 원이면은 입주할 수 있다. 실입주금 뭐 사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있으면은 거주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일억 칠천만 원을 다 모아서 사는 게 아니라 대출을 끼고 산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확한 목표와 수치가 생기다 보니 그 목표를 향해서 현실적으로 어떻게 이룰 수 있는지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생긴 병이 있었는데 돈에 대한 집착이 심해졌습니다. 그 이유도 근본적인 이야기를 재차 꺼내면은 부모님께서 학창시절 때 돈 가지고 되게 많이 다투셨어요. 맨날 돈, 돈, 돈 하는 모습이 짜증이 났었고, 그걸 지켜볼 수밖에 없는 제 자신이 너무 무력해 보였습니다. 하고 싶은 것도 많았고 사고 싶은 것도 많았고 배우고 싶었던 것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경제적 여력이 없었기 때문에 사고 싶은 것도 하고 싶은 것도 배우고 싶었던 것도 편하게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마음을 먹게 되었어요. 그까짓 돈? 돈이 뭐라고? 내가 개처럼 벌고 만다. 어떻게 보면 제 마음속에 악이 받쳐 올랐는데요. 그 이후 병적으로 돈에 집착을 하게 되어 제 중학교 때 별명이 돈벌레, 돈중독, 친구들 사이에서 그런 별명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중학교 때는 서빙, 피팅 모델, 중고거래를 하게 되었고 고일 때는 창업을 하게 되어서 쇼핑몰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창업을 하고 나서 쉼없이 다양한 일을 하면서 오로지 열정 하나만 가지고 지냈었는데요. 시드머니를 한시라도 빠르게 모으고 싶어가지고 버는 소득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을 저축을 하였고 친구들도 안 만나고 택시도 안 타고 대중교통만 이용하고 그렇게 시드머니를 모으기 위해서 악착같이 돈을 모았고 추가적으로 돈만 모으면 안 되고 그 돈을 활용적으로 사용할 줄 알아야 하기 때문에 돈에 관한 서적이나 부동산 서적, 경제 서적, 재테크 서적 혹은 주말마다 소통할 수 있고 만날 수 있는 세미나를 찾아다녔습니다. 우물안 개구리가 되기 싫어서 읽고 찾아다녔습니다. 그렇게 스무 살경에는 이천만 원이라는 돈을 모았었고 스물두 살 때는 한 오천만 원 돈을 모았고 스물네 살 때는 일억이란 돈을 모으게 되었습니다. 이 년이란 시간이 흘러서 지금은 수도권 아파트나 부동산만 네 채를 보유하게 되었고 계속해서 자산을 증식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왜 재테크를 해야 할까요? 이유는 간단하죠. 더 나은 미래를 살기 위해서 재테크를 하는 거잖아요. 그 이유 말고는 별거 없어요. 더 나은 미래를 살기 위해서 여러분도 이렇게 영상을 찾아보고 공부를 하시는 거잖아요. 이제는 개개인이 스스로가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으면은 도태되고 격차가 벌어지는 사회가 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노력을 하지 않으면은 노후 대비는커녕 현재의 삶을 평범하게 유지하는 것조차 힘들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한 살이라도 더 어릴 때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되고 공부를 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게 쳇바퀴 같은 일상을 막연하게 열심히 산다고 해서 인생은 달라지지 않아요. 저희 부모님 또한 한평생 일도 쉬지도 않았고 누구보다 성실하게 꾸준하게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노후 생활이 보장이 되었거나 현재 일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 생계를 유지하기 쉽지 않다는 말이죠. 내 집 마련이라든지 노후 자금이라든지 내가 아프더라도 돈이 들어오는 파이프라인, 수익 구조를 만들어야 하는 법이죠. 또한 직장 내에서 화제인 게 있잖아요. 이전 직장 생활과 지금의 직장 생활이 많이 달라진 게 승진보다 재테크가 더 우선이라고 합니다. 요즘 직장인들이 승진에 별로 관심이 없다고 해요. 그 이유는 평생 직장의 개념도 의미가 희미해졌고 회사가 나의 노후를 보장을 하거나 대신해서 미래를 설계해주지 않기 때문이죠. 부동산 단톡방에서도 이야기 나누는 걸 보면은 이십 대 초반도 일보다는 자기개발, 재테크가 더 우선이라고 해요. 회사는 그저 나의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생활비를 벌어다 주는 곳이고 그 벌어다 드리는 수익을 통해서 더 나은 수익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건 개인이 따로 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일단은 화폐 가치가 급락을 했고 건자재, 원자재, 식품 가격 모든 가격은 다 올랐는데 월급만큼은 그렇게 큰 차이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직장생활에 헌신하기보다는 퇴근 시간 이후에 공부가 필요한 법입니다. 그래서 근로소득과 불로소득을 비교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선 이십 년간 서울 아파트 가격과 월급 증가 추세인데요. 문정권 취임 이후에 아파트 가격 같은 경우는 매매가가 두세 배 이상 상승을 했지만 월급은 그렇게 큰 차이가 없죠. 이 표를 보시다시피 전국은 사십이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 가장 많이 상승한 것은 세종으로 백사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하지만 이 자료도 작년의 자료이기 때문에 더 많은 상승을 했겠죠. 그만큼 점점 더 집 사기는 어려워지고 있고 오 년 뒤, 십 년 뒤 돈을 모았다 치더라도 미래 집값 또한 거기에 배가 올랐기 때문에 그게 문제인 거죠. 제가 이전 한번 상담을 했던 회원분이 있는데 어디 은행에 다니시는 지점장 분이었어요. 회원분께서는 미래보다는 지금 당장의 행복을 되게 중요시 여겼었고 지금 계속해서 받고 있는 고연봉에 안주를 하시면서 일상생활을 보내셨습니다. 가족들과 매년 두세 번씩 해외여행을 다니면서 지인들과 함께하는 취미생활과 여행생활 아낌없이 비용을 지출을 하셨습니다. 또한 집값이 하락할 것이라 예상이 되어 전세에 거주하며 평범한 일상을 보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노후는 준비되지 않은 채 은퇴할 시기가 찾아왔습니다. 그 지점장분께서 말씀하시기에는 늦게 입사했었던 말단 직원분은 월급을 꾸준하게 저축을 하면서 대기업이라는 신용을 이용해서 신용대출을 받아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장만하게 되었고, 나중에 자녀가 생기면 물려줄 집을 생각해서 추가 소득을 계속해서 저축을 해서 경기도 외곽에 있는 아파트도 미리 갭 끼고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현재 실거주하고 있는 서울 아파트는 십억 이상 올랐고, 나중에 태어날 자녀를 위해서 갭 끼고 샀던 집 같은 경우는 오억 이상 시세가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일반 직장인이 월급만으로 저축을 해서 못 버는 돈을 재테크, 부동산 투자를 통해서 부를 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말이 승진보다 재테크가 더 중요한 시대가 된 거예요. 아무리 높은 직급의 고연봉이어도 준비를 하거나 따로 공부하지 않고 투자를 하지 않는다면은 자본주의에 있어서 자꾸만 밀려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시라도 더 빨리 재테크를 해야 되는 거고 부동산 투자를 해야 한다고 봅니다. 어차피 언젠간 준비를 해야 하고 언젠간 고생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매도 미리 맞는 게 낫다고 미리미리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뒤로 물러날 구석이 없었어요. 제가 노후를 준비를 해야 됐었고, 내 집 마련은 내가 만들어야 됐고, 누군가 해줄 수 없는 내 인생을 내가 살아야 되잖아요. 내가 포기하면 모든 게 다 끝나는 상황인 건데, 제가 간절했고 제가 만들어야 됐고 뒤로 물러갈 곳도 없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앞으로만 전진할 수밖에 없었고 계속해서 발전해 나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러분께서 해주셔야 될 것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